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레인트레이너협회 사무국장 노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브레인트레이너 협회에 또 브레인 미디어와 함께 새롭게 제공되는 소식들 준비했는데요. 또 같이 우리 장래혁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뇌교육학과 학과장님, 그리고 오늘은 브레인 미디어 편집장님으로서 모셨습니다.
네.
네, 장래혁 편집장님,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두뇌 훈련 산업의 리더 분께 또 시간, 네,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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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브레인 미디어는 브레인트레이너 협회의 공식 지정 전문지로 이번에 또 브레인 110호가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브레인지가 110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110호 내용에 대해서 직접 편집장님께서 브리핑을 좀 해주시겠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또 편집장님께서 직접 출간하신 책,
네,
뇌의 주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laughs>
<laughs> 네, 이 책에 대해서 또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이번에 브레인 잡지가 110호입니다. 네, 3, 4월 호로 나왔는데, 구독하고 계신가요? 네.
네, 네.
협회 정회원분들은 1년간은 아마 잡지가 제공되고, 또 그 이후에는 원하시는 협회 BT 분들은, 저는 브레인 트레이너라면은 브레인 잡지의 기본 애독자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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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 정회원분들께 가입 시에 1년 구독권을 드리는데요.
네.
이후에도 이제 브레인 1년 구독에 대해서 협회 정회원은 할인 혜택이 있습니까?
네네.
그거를 적용해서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내용들이 전부 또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전문가가 브레인 트레이너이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이번 호에 좀 말씀을 드리면, 이 브레인 잡지는 이제 서브 타이틀이 조금씩 바뀌었는데요. 지금은 내 삶의 리더가 되는 뇌 활용 매거진이죠. 뇌과학 잡지가 아니라 또 뇌의학 잡지가 아니라 정확하게 누구나 갖고 있는 뇌에 대한 올바른 활용과 개발.
네,
그래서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하고 매칭이 이제 되기 때문에 또 공식 지정 잡지로 된 거고, 이번 호의 집중 타이틀은 우리는 변화의 방향 혹은 목적지를 알고 있는가.
네. 변화의 방향과 목적지를 알고 있느냐.
네, 네. 뇌는 방향성을 원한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이런 또 원리도 있는데, 방향성을 상실한 뇌, 인간의 뇌가 기본적으로 또 복잡계로 우리가 뭐 시시때때로 뇌는 작동을 해야 어떤 일을 하는데 사실은 또 복합계로 쓰이는 거.
음, 네, 네, 음,
이게 보통 뭐 예를 들면 KTX 타고 가는데 KTX 안을 들여다보면 뭐 제각각 승객들이 하고 있지만 밖에서 보는 기차는 한 방향으로 이제 달리는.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복잡계로 나의 뇌를 쓰고 있는지 아니면 복합계로 쓰고 있는지, 그 복합계로 쓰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한지, 이제 이런 주제를 갖고 이번 호에 좀 집중적으로 했고요.
음, 음, 네, 네, 오, 네, 네.
네.
상당히 철학적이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실질적인 주제인 것 같습니다. 브레인 트레이너들에게는 꼭 알아야 되고 또 한 번쯤은 생각을 해야 되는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네. 네. 결국은 이제 뭐 해야 할 일이 많아지고 또 리더가 되고 직책이 높아지면 로드가 많아지는데, 그렇게 다양한 이 자극이 있을 때 자신의 어떤 중점을 지키면서 또 굉장히 많은 업무를 처리하면서도 방향을 잃지 않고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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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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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번 호가 다룬 영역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조금 포인트가 된 여기 보면은 한국병이 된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그 글도 있습니다.
어, 네네네, 음,
이거는 이제 미국의 지구경영대학원이라는 미국의 뇌교육, 미국 석사학위를 주는 대학원의 학장님이 기고를 하신 건데, 한국병이 된 학습된 무기력.
음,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학습된 무기력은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 마틴 셀리그만 긍정심리학의 창시자가 했던 아주 유명한 연구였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학습된 무기력, 내가 뭔가 통제할 수 없는, 이미 또 내가 어떤 해봐야 특별하게 소용이 없는 그런 상태. 한국이라는 우리나라가 어느새 어느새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내가 뭐 노력을 아무리 한들 특별히 변화가 없을 거라고 하는 그런 막이 씌워진 사회, 개인도 사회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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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말씀만 들어도 되게 답답한 느낌인데요.
네. <laughs> 그렇게 되어지고 가고 있다는 느낌을 아마 많이 받으실 건데, 여기에서 이제 뇌교육학이라는 학문, 또 브레인 트레이닝, 여러분이 하시는 아마 브레인 트레이닝이 그런 어떻게 할 수 없는 학습된 무기력 상태, 한국 사회에서 어떻게 개인이 그것을 막을 떨쳐내고 하는 원리, 핵심이 이제 학문적으로는 뇌교육학이고, 거의 트레이닝으로 보면 브레인 트레이닝이라는 그 포인트를 아주 잘 짚은 칼럼입니다.
그런 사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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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이런 걸 아마 좀 읽으면서 아하라고 하는 것이 딱 온다면 이런 게 아마 강연할 때든 아주 좋은 소재가 됩니다.
네. 네. 네.
브레인 트레이닝은 왜 필요한가? 이런 주제를 대중적으로 전달할 때.
네.
그리고 또 여기 인터뷰.
네.
이번에 인터뷰는 여기 브레디스 헬스케어 황현두 대표님이 실렸는데, 국장님하고는 관계가 많으시다고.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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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저희 그 고등학교 후배기도 합니다만 또 굉장히 이 영역에서 아주 전문가로, 예, 교수도 하셨고 또 여러 가지 그 창업을 해서 굉장히 지금 탁월한 성과를 내고 그죠?
<laughs> 네. 네.
네.
번뜩이시더라고요. 그때 브레인 트레이너 컨퍼런스 참여하신 분들은 그때 발표하셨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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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때 이제 그 전에 저희가 오찬할 때 아주 스마트한 브레인이란 걸 느꼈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막 호기심 천국입니다. <laughs> 네.
국장님하고 비슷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뭐 어쨌든 이 그 브레디스 헬스케어가 브레인 트레이닝 협회하고 협약을 맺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지금 핵심 솔루션이 그 혈액 기반으로 알츠하이머 치매 예측을 하는 솔루션이거든요. 근데 이게 알츠하이머 치매가 그 발병한 15년 전부터 그 전조에 그 단백질이 쌓이는 현상들이 나오는데 이거 워낙 미량이기 때문에 검출하기 힘든데 이 부분은 이제 혈액 일부만 조금만 가지고도 예, 이걸 검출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해서 치매 예방에 기여하겠다는 그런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협회하고 좀 브레인 트레이너하고 또 관계성이 형성되는 거는 이렇게 치매 예측을 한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네. 네.
결국은 이제 예측이 돼서 건강하든 그렇지 않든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 이제 많이 심각한 경우에는 이제 의료 받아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사전에 그 부분을 예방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또 보고 있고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브레인 트레이닝을 적용하는 게 필요하니까 이제 협회하고 같이 협력 관계를 맺고 또 앞으로 보기로 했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브레인 트레이너 컨퍼런스 발표할 때도 브레인 트레이너의 앞으로 역할과 사회적인 영역이 아주 드러나는 또 발표셨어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보면은 브레인 트레이너 코너에 그날 우리 국장님께서 발표했던 히스토리, 이 내용을 또 좀 정리해서 실었습니다.
네. 예. 네. 예. 네. 아, 네.
브레인 트레이너의 시작과 현재를 이렇게 한번 훑어볼 수 있는 내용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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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컨퍼런스에 참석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영상으로나 또 기타 그 그 기사글로서 정보를 접하시고요. 지난 3월 22일 날 또 사단법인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 출범과 세계 뇌주간을 <laughs> 기념해서 컨퍼런스를 개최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컨퍼런스에서는 그동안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의 역사에 대해서도 발표하고 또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게 그 산업계의 그 두뇌 전문 기업들의 브리핑이 있었죠.
맞아요.
그래서 그런 브리핑이 또 의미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 활동 사례도 소개가 되었었죠.
네.
그래서 그 컨퍼런스 때 제가 이제 히스토리 발표를 했었던 것을 조금 더 설명을 붙여서 여기 이번에 브레인즈에 싣게 됐고, 여기 이제 글이 나오게 된 내용이고요.
네. 맞습니다.
또 좀 전에 이제 브레디스 헬스케어 얘기도 있었지만은 옴니 CNS, 뉴로게이저, 또 브레이디스 헬스케어, 브레인 트레이닝 센터, BR 뇌교육 이런 두뇌 산업기관 5개가 이제 회사의 어떤 장점을 소개하는 그 강연을 했었는데요. 그 강연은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또
네, 필수적으로 봐야 될 이번 컨퍼런스였어요. 내용 자체가.
네. 그리고 되게 의미가 컸던 거는 또 브레인 트레이너의 비전 선포를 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대한민국 마음건강 지킴이 브레인 트레이너 이것을 그래서 이제 깃발을 들고 이 두뇌 산업기관 아까 발표를 했던 5개 기관 외에도 3개 업체가 더 붙어가지고 함께 8개 기관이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의 비전을 발표를 했고요.
맞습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지금 현재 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마음 건강에 대한 이슈를 또 해결책을 좀 제시하는 전문가로서 브레인 트레이닝이 포지셔닝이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계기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특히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이 그 어떤 역할과 포지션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게, 기존에는 이 마음을 다루는 영역이 의학이었고 오랜 기간 의학에서 다루었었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서구의 어떤 심리학에서 상담, 심리, 코칭 이런 측면을 다루었고, 심리학이 이제 마음 상담을 하다가 몸이 붙고 somatic method가 붙고 뇌 기반 상담 심리까지 와 있는데, 여기에서 사실 브레인 트레이너의 역할은 이 몸과 마음 그리고 뇌에 대한 이 삼자 구조의 축을 잡고 보다 과학적이고 좀 구체적인 방법으로 그리고 이런 두뇌에 대한, 지금은 마음과 행동 변화 열쇠가 뇌니까 뇌에 대한 걸 중심으로 건강에서는 치료가 아니라 예방 관리, 이런 지금 스트레스면 스트레스 관리, 이 마음 건강을 한국 사회에서 정말 의미 있게 제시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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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네.
저는 국제사회에서 주목할 거라고 봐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두뇌 훈련 분야 유일한 국가공인 자격 제도를 만든 나라도 한국이고, 그러면 이제 의학에서 했던 방식, 치료적 접근, 심리에서 접근했던 마음 상담 치료 방식에서 또 다른 결로 보다 좀 체계적이고 과학적이고 최신의 흐름을 반영한 브레인 트레이닝 영역은 분명히 이게 이슈가 되면 저는 국제사회에서 한국은 이 마음 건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자 했는가에 아주 중요한 국제 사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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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그날 제가 발표할 때도 했는데요.
네.
지금 우리가 몸 건강을 챙기는 데 피트니스 센터에 가지 않습니까?
음,
퍼스널 트레이너한테 몸을 건강하게 하는 각종 운동에 대해 습관에 대해서는 컨설팅을 받는데 그걸 딱 대입시켜서 브레인 트레이너 그리고 브레인 피트니스 센터 각종 이제 뇌를 훈련시킬 수 있는 센터, 그래서 그런 곳에 찾아가면 누구나가 다 뇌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또 뇌 건강을 위한 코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을 지금 시작했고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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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자부심을 가지고, 그래서 이 브레인 잡지에도 꾸준히 싣고 있는 게 neuro counseling 코너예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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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제 생체 신호 방식으로 어떤 인체의 심신 건강과 두뇌 상태를 측정하는 거대한 터닝 포인트다.
네네네. 네. 네.
이렇게 해서 계속 neuro counseling도 싣고 있고, 이제 지난호부터는 뇌기반 상담 심리, 상담 심리에서도 최신 흐름이 뇌 기반이기 때문에 요 코너도 좀 새롭게 개설해서 상담 심리 분야가 또 제일 기존 영역에서는 크죠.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계속 다루고 있으니까요.
네. 네.
많이 좀 이렇게 기존의 시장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대한 부분도 잘 가늠하면서 브레인 잡지도 꼭 한 번씩 이렇게 숙독을 하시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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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들이 또 잡힐 거라고 봅니다.
<laughs> 네. 네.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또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좋은 내용으로 이렇게 <laughs> 잡지 잘 만들어 주셔서 우리 편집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유, 아닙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비티님들께서도 잘 활용해 주십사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장래혁 교수님, 편집장님께서 책을 드디어 출간하셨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뇌의 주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네.
이렇게 묵직한 질문을 던지셨는데요.
아유, 네.
예, 예,
이게 뭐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뇌교육의 헌장이라고 하는 뇌선언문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뇌선언문에 첫 번째 항이 나는 나의 뇌의 주인임을 선언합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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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첫 번째 항이에요. 그리고 뇌교육의 5단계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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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스라고 하는 뇌운영 시스템의 마지막 파이널이 뇌 주인 되기 전 brain mastering 단계이기 때문에 이미 이제 뇌교육에서는 지향점이자 또 아주 시작점이자 시작과 끝, 그것을 좀 담아서 <laughs> 네, 이렇게.
주인 되기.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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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도 심오한 뜻이 담긴 제목이었군요. 지금 여기 이 책자가 사실 말씀 주셨던 것처럼 뇌교육을 굉장히 좀 쉽게 풀어서 많은 대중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쓰여졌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고, 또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의 관점에서는 이 지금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의 되게 중요한 핵심적인 맥락을 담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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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사실 서구에서 시작된 브레인 트레이닝이 인지훈련을 기반으로 얘기를 많이 했다면, 지금 우리 한국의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증은 두뇌훈련법에서 첫 번째 뇌체조부터 나오거든요. 뇌체조, 호흡, 명상 이렇게 기본적인 뇌를 변화시킬 수 있는 두뇌 훈련 솔루션을 제시하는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또 그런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축은 무엇인지 이 책에서 너무 잘 설명을 하고 <laughs> 해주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좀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책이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의 추천 도서입니다.
네, 네.
<laughs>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께서는 꼭 필독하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아유, 추천 도서로. 네. <laughs>
네, 네,
여기에 사실은 좀 전하고자 했던 것은 이제 그 현암사라는 출판사에서 작년에 7월인가 제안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80년, 올해가 80주년 된 출판사인데, 원래 이런 좀 자연과학이나 이런 과학 서적을 내지 않는 철학, 인문사회, 법전으로 유명한 80년 됐는데, 작년에 7월에 특이하게 이런 뇌과학이 워낙 출판계 이슈다 보니까, 그런데 뇌과학 책은 내고 싶지 않고 일상에서의 이 뇌에 대한 좀 활용, 훈련 이런 쪽으로 이제 제가 이제 칼럼 쓰고 막 이런 것 같으니까 그런 책이면 자기들이 이제 내고 싶어서 제안을 해왔는데, 이 브레인 잡지하고 연관이 <laughs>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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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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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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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작년에 신년호의 도파민 주제였는데, 제가 썼던 그 도파민 글이 DBPR하고 학술 정보 거기에서 탑에 올랐어요.
아, 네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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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게 좀 이슈가 되면서 그 출판 그쪽 팀에서 그거를 보고 사실 이제 제안이 들어왔던 건데, 이거를 이제 딱딱한 뇌과학 책으로 내고 싶지도 않았고, 저는 또 뇌과학자도 아니고 저는 뇌교육학과 교수다.
음, 네, 네, 네네, 아, 아, 네, 네네, 네,
여기에서 좀 주제도 보면 두뇌를 훈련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브레인 트레이닝은 인지 훈련이 아니다.
네, 어, 음,
사실은 여기에서 브레인 트레이너에 대한 설명과 이런 걸 많이 넣었는데,
네네네, 그쵸, 네,
지금 대한민국 사회도 어쨌든 서구 기반의 체계를 갖고 있다 보니 두뇌 훈련이라고 하면 대부분 인지 훈련이죠.
음, 네, 음, 음, 네,
지금도 챗GPT 검색하면 brain training is cognitive training, 이게 가장 범용적인데 이것들이 이제 많이 바뀌어 가고 있고, 말씀하셨다시피 brain training은 인지 훈련이 아니죠.
음, 음, 네, 음, 네,
강의의 영역 중에 하나일 뿐인데 그거를 좀 알리고 싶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왜 이렇게 중요한 뇌를 갖고 살아가는데 왜 뇌하면 의사들이 다루어야 될 것 같고 또 과학자들이 어떤 연구해야 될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은 아니지 않나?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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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모두가 변화를 원하는데 왜 자신의 뇌를 자각하지도 않고 중독된 뇌로 살고, 그러면 안 되겠다.
네, <laughs> 네, 네, 음,
그게 출발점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뇌는 변화와 활용의 대상이지 의학적 치료나 연구의 대상이 아니다.
음,
그래서 이게 뇌활용 입문서. <laughs> 그래서 매경에 한 3년 반 칼럼을 썼는데 그 내용들을 조금 묶어서 일단 입문서로 그냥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으로 먼저 내고, 바람은 이제 뇌과학에서 뇌활용 시대로의 좀 전환을 이끄는 작은 좀 촉매 역할을 하면 좋겠다.
네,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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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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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이 이제 좀 앞서서 가고 있으신 분들이니 트레이너 분들이 보시면서 좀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역할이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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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아, 너무 중요한 <laughs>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큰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뇌에 대해서 인식하는 게 어쨌든 연구 대상 혹은 의료적인 접근을 해야 되는 대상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를 정말 내 피부에 와닿게 내가 이제 근력 운동을 하듯이 뇌 운동을 한다라는 그런 컨셉, 그리고 또 뇌 주인으로 내 뇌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을 하게끔 하는 거는 큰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는 생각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중요한 메시지를 사회 속에 던져주시지 않았나 <laughs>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네, brain rot, 뇌썩음 이런 키워드도 나왔고, 또 이게 또 딱딱하지 않게 하려고 제가 원래 역사를 좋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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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그래서 맨 마지막 챕터는 한국의 브레인 파워에 그래서 그런 중심에 비빔밥에 담긴 두뇌 창의성, 젓가락 얘기, 세종대왕 충무공 이순신의 브레인 파워, 이런 조금 역사적인 우리 문화에 담긴 얘기 통해서 뇌라는 게 너무 멀지 않다는 거를 약간 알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많이 해서 다행히 또 이게 그 주간 베스트셀러 한 4주, 5주째 다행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그러게, 예. 젓가락, 뭐, 세종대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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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음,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제가 요즘에 학교 교육청 연수를 많이 하는데 요즘에 올해 AI 교과서 뭐 도입 갔다 시끄럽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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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고등학교 가면 저기 고교 학점제 또 뭐 이게 시끄러운 게 많아요.
네네. 음.
그래서 학부모들도 엄청 관심도 많고 걱정도 많은, 교사분들도 당연히 이제 스크린, 인류 첫 스크린 세대, 흙을 밟지 않는 아이들, 미래 세대를 기르고 있는 <laughs> 자녀를 가진 학부모들이 저는 좀 이 책을 읽으면서 앞으로 어떻게 우리 인류의 첫 세대를 <laughs> 키워가야 될까에 대한 부분으로 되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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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학부모들을 좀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아, 네.
교사분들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편집장님 뭐 새로운 인식 전환을 가져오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브레인 이번 110호와 함께 또 뇌 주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laughs>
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말씀 나누니까 좋은 얘기도 나오고 정보 전달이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아유, 같이 또 토크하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laughs> 또 협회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브레인 미디어에 대해서 특히 브레인 잡지가 이렇게 출간될 때마다 우리 편집장님하고 한번 좀 말씀을 나눠서 이 정보들을 전해드리는 시간 갖겠고요.
<laughs> 네. 네.
또 앞으로 지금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 정회원분들 대상 월 1회 소식지가 전해집니다. 그때 이 브레인 미디어에 게재된 기사글 중에서 또 특별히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께서 꼭 보시면 좋겠다는 내용을 그래서 전해드리니까 그것도 많이 활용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laughs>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만나뵈서 반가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